한국 예능계가 또 한 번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바로 인기 프로그램 골 때리는 그녀들, 이른바 골때녀에서 구척장신팀을 이끌던 이영표 감독과 팀원 이현이가 돌연 퇴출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단순한 하차가 아니라 내부에서 제기된 왕따 논란, 그리고 프로그램 제작 과정에서 불거진 조작 의혹까지 겹치면서 이번 사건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잡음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사회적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특히 바이올린 해설가로 불리며 신뢰와 분석력을 인정받아온 이영표 전 축구선수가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자 팬들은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구척장신팀 내부에서 불거진 갈등설이었습니다. 팀 내 특정 선수를 고립시키거나 따돌렸다는 증언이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퍼져나가면서 왕따 논란이 공식적으로 불붙기 시작한 것이죠. 프로그램 특성상 팀워크와 협력이 필수적인 상황에서 이런 주장이 제기되자 시청자들은 단순한 오해가 아니라면 이는 스포츠맨십과 예능 윤리를 모두 위반하는 심각한 문제라며 분노를 드러냈습니다. 더구나 이러한 논란이 불거진 직후 이영표 감독과 이현이가 동시에 프로그램에서 물러나게 되자 여론은 단순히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배후에 더 큰 진실이 숨어있을 것이라는 의심으로 기울었습니다. 특히 이현이의 경우 모델이자 방송인으로 활발하게 활동하며 구척장신팀의 핵심 멤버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그러나 갑작스러운 하차 발표와 동시에 왕따 논란의 피해자 혹은 가해자 중 한 명이 아니냐는 추측이 쏟아졌고 그녀의 에스엔에스에는 수많은 질문과 비난이 동시에 몰렸습니다. 이현이는 논란이 커지는 과정에서 직접적인 입장을 내지 않았지만 방송에서 사라진 시점과 왕따 논란이 동시에 터진 점 때문에 대중은 이번 사건의 중심축에 그녀가 있다고 단정 지어버렸습니다. 한편 이영표 감독의 퇴출은 또 다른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는 단순한 방송인이나 해설자가 아니라 한국 축구의 상징적인 인물 중 한 명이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이영표가 설령 예능에 나왔다 해도 축구에 대한 진정성과 도덕성만큼은 확실하다는 신뢰를 보내왔는데 그가 왕따 논란과 더불어 조작 의혹까지 휘말리자 충격은 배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부 시청자들은 제작진이 책임을 이영표에게 떠넘긴 것이 아니냐, 이영표가 정말 논란의 핵심에 있는 것이 맞느냐라는 의문을 제기하면서 사건의 진실을 둘러싼 공방은 점점 더 격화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시청자들을 분노케 한 것은 골때녀에 드리운 조작 의혹입니다. 일부 팬들은 방송에서 편집된 장면과 실제 경기 결과 사이에 괴리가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정 장면이 과도하게 부각되거나 반대로 중요한 장면이 의도적으로 누락되었다는 이야기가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퍼지면서 과연 이 프로그램이 진정한 스포츠 예능인지 아니면 철저히 기획된 각본에 불과한 것인지 라는 의심이 점차 힘을 얻었습니다. 결국 이영표 감독의 퇴출은 단순한 논란 수습책이 아니라 프로그램 신뢰성 전체가 붕괴될 위기를 드러내는 사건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대중은 지금 묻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퇴출은 진실을 감추기 위한 희생양 만들기일까요?
아니면 실제로 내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불가피한 결정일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골때녀가 내세워온 스포츠 정신과 공정성은 어디까지 지켜지고 있는 것일까요? 이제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사회적 신뢰의 시험대 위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결코 가볍게 지나갈 수 없는 한국 예능계 전체의 구조적 문제를 드러내는 상징적 사건으로 기록될 가능성이 큽니다. 구척장신팀은 골때녀 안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팀 중 하나였습니다. 평균 신장이 백칠십오 센티미터를 웃도는 장신 멤버들로 구성되어 있어 등장만으로도 강렬한 존재감을 뽐냈고, 모델 출신 선수들과 방송인들이 합류하면서 팀의 이미지 자체가 화려함과 강인함을 동시에 보여주었습니다. 이 팀은 초반부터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혔으며 실제 경기에서도 압도적인 피지컬을 바탕으로 강팀들과 맞붙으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러나 화려한 외양 뒤에는 알려지지 않은 갈등과 균열이 서서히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이 팀의 지도자로 합류한 이는 다름 아닌 이영표였습니다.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의 주역이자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와 네덜란드 에레디비시에서 활약한 한국 축구의 전설적인 선수, 그리고 은퇴 후 케이비에스 축구 해설위원으로서 날카로운 분석력으로 인정받아온 인물이 바로 이영표입니다. 그는 프로그램에서 단순한 감독이 아니라 축구를 통해 팀원들에게 전술적 지혜와 정신적인 지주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시청자들은 이영표가 합류했으니 구척장신은 더욱 강해질 것이라는 기대를 품었고, 실제로 초반 경기에서 그의 지도력은 빛을 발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팀 내부의 분위기는 예상과 달리 불안정하게 흘러갔습니다. 구척장신 팀 특유의 스타성 강한 멤버들이 서로의 존재감을 과시하면서 미묘한 신경전이 시작된 것입니다. 모델 출신의 멤버와 방송인 출신의 멤버 사이에서 혹은 주전과 비주전 사이에서 알게 모르게 균열이 생겼고, 이는 경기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경기 결과와 상관없이 연습 태도, 팀워크에 대한 잡음이 하나둘 제기되자 팬들 사이에서도 겉보기엔 화려하지만 속은 이미 갈라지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가 흘러나왔습니다. 이영표 감독은 이러한 문제들을 조율하기 위해 여러 차례 노력했습니다. 경기 후에는 개별 면담을 통해 선수들의 고민을 듣고 전술훈련 때는 강약을 조절하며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균형을 찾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예능 프로그램 특성상 촬영 분량 확보와 극적 긴장감을 강조하는 제작진의 요구와 실제로 축구 경기에서 성과를 내야 하는 감독의 입장은 늘 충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영표가 아무리 진정성 있는 지도를 하더라도 방송 편집 과정에서 그의 의도와 달리 연출되거나 팀 내부의 갈등이 과장된 모습으로 소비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특히 구척장신팀이 다른 팀과 맞붙을 때마다 화제가 된 것은 그들의 압도적인 체격이었지만 정작 결과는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를 두고 일각에서는 이영표가 전술적으로 한계를 드러낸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반대로 제작진이 구척장신의 패배를 부각시켜야 다른 팀의 활약이 더 드러난다며 의도적으로 편집을 한 것 아니냐는 주장도 힘을 얻었습니다. 결국 팀의 성적 부진과 내부 갈등, 그리고 편집 논란이 맞물리면서 구척장신팀은 점차 화제의 중심이 아닌 논란의 중심으로 옮겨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이영표의 이름은 더욱 무겁게 언급되었습니다. 그는 선수 시절부터 청렴하고 진지한 이미지로 사랑받았고 해설위원으로서도 언제나 공정성과 정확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런 그가 팀을 이끌었음에도 불구하고 왕따 논란과 조작 의혹이 동시에 불거진다는 것은 대중에게 배신감에 가까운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과연 이영표가 놓친 것이 무엇일까? 아니면 그 역시 프로그램의 구조적 문제 속에서 희생된 것일까? 라는 질문이 사회 전반으로 퍼져나가며 단순히 한 팀의 문제를 넘어 한국 예능 제작 시스템 전체로까지 비판이 확산되었습니다. 구척장신 팀 내부에서 불거진 왕따 논란은 단순한 뒷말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팀 활동 내내 특정 멤버가 연습이나 경기 중 소외되는 장면이 포착되었고 방송 화면에서도 은근히 편집된 장면들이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예를 들어 경기 전 회의에서 한두 명의 멤버가 의견을 내면 다른 멤버들이 이를 무시하거나 대꾸조차 하지 않는 모습, 훈련 도중 실수를 한 선수를 향해 불편한 시선을 주는 장면들이 그대로 전파를 탔습니다. 물론 제작진은 이를 긴장감을 위한 장치라고 해명했지만 시청자들은 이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논란이 커진 계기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올라온 증언 때문이었습니다. 촬영장을 직접 목격했다는 일부 네티즌들은 연습 중 한 멤버가 거의 대화에 끼지 못하고 따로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다른 목격자는 경기 후 회식
회식 자리에서도 일부 멤버가 특정인을 대놓고 무시하는 분위기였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증언들이 쌓이면서 왕따 논란은 구체적 실체를 가진 문제로 여론을 타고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이현이의 상황은 이 논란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이현이는 구척장신팀의 핵심 멤버이자 방송에서 밝고 당당한 모습으로 큰 사랑을 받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방송에서 그의 분량이 줄어들고 팀원들과 함께 있는 장면에서 어딘가 어색한 분위기가 감지되자 팬들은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녀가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게 되자 대중은 혹시 이현이가 왕따의 중심에 있었던 것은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피해자라는 추측과 동시에 가해자라는 의심까지 얽히면서 그녀를 둘러싼 여론은 급속도로 악화되었습니다. 왕따 논란이 단순한 오해로 치부되기 어려운 이유는 이런 갈등이 경기에까지 영향을 미쳤다는 점입니다. 팀워크가 무너진 경기에서는 선수들이 서로를 믿지 못하는 듯한 플레이를 보였고 패스가 이어지지 않거나 수비가 허술해지는 장면들이 반복되었습니다. 심지어 상대팀 선수들이나 해설위원들조차 구척장신은 개인 능력은 뛰어나지만 팀워크에 문제가 있다고 평가할 정도였습니다. 결국 구척장신 팀의 연패와 부진은 단순히 기량 차이가 아니라 내부의 갈등과 따돌림 문제가 실제 성과에 직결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론이 들끓자 제작진은 입장문을 통해 편집 과정에서 오해가 있었을 뿐 특정인을 소외하거나 왕따시키는 일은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시청자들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오히려 편집으로 오해가 생겼다면 왜 그런 장면들을 계속 내보냈냐, 제작진이 갈등을 자극적으로 부각시킨 것 아니냐는 반발만 더 커졌습니다. 결국 왕따 논란은 단순한 팀 내부의 문제를 넘어 제작진의 윤리와 방송의 공정성까지 도마 위에 올려놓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사건은 골때녀가 단순히 스포츠를 다루는 예능이 아니라 실제 인물들의 명예와 이미지를 다루는 프로그램이라는 점에서 더 큰 파장을 불러왔습니다. 출연자들의 인간관계가 방송을 통해 왜곡되거나 과장될 경우 그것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회적 낙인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영표 감독의 이름이 이 과정에서 함께 언급된 것도 같은 맥락이었습니다. 그는 감독으로서 팀 내 문제를 조율해야 했지만 결국 불거진 왕따 논란은 그의 지도력에까지 흠집을 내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현이의 하차는 구척장신 팀과 골때녀 전체를 뒤흔든 결정적 사건이었습니다. 단순히 한 명의 멤버가 빠진 수준이 아니라 팀 내 왕따 논란과 직결되며 여론의 불길에 기름을 부은 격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평소 밝고 당당한 이미지로 대중에게 사랑받던 이현이는 갑작스러운 프로그램 이탈로 인해 피해자냐 가해자냐 라는 양극단의 추측 속에 휘말리게 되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개인 사정에 따른 하차라고 발표되었지만 그 시점이 논란과 정확히 맞물리면서 팬들과 시청자들은 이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현이가 팀에서 차지한 역할은 단순히 경기력만이 아니었습니다. 모델로서의 경험을 살려 팀을 상징하는 이미지 메이커 역할을 했고 방송 분량에서도 활약하며 구척장신 팀을 대중적으로 각인시키는 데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 그러나 점점 줄어드는 방송 노출, 팀원들과의 어색한 상호작용, 그리고 돌연 하차 소식은 그녀의 입지를 모호하게 만들었습니다. 대중은 혹시 내부 갈등의 희생양이 된 것은 아닐까라는 의문을 품는 동시에 일부는 그녀가 갈등의 원인 제공자였을지도 모른다는 비판을 던졌습니다. 결국 이현이의 침묵은 더욱 많은 해석을 불러왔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이 시기 그야말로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계정에 진실을 말해달라, 왕따 논란과 관련 있느냐는 질문을 쏟아냈고 동시에 악성 댓글과 비난도 쏟아졌습니다. 이현이는 직접적인 해명을 내놓지 않았지만 일부 팬들은 그녀의 게시물에서 느껴지는 미묘한 뉘앙스를 두고 추측을 이어갔습니다.
예를 들어 짧은 문장이나 의미심장한 사진이 올라올 때마다 이것이 왕따 논란을 암시하는 것 아니냐는 해석이 따라붙으며 화제가 됐습니다. 결국 그녀는 개인 활동에서도 상당한 타격을 입게 되었습니다. 이현이의 하차가 가져온 또 다른 파장은 팀 내부의 신뢰 붕괴였습니다. 구척장신팀은 겉으로는 여전히 훈련과 경기를 이어갔지만 이미 대중의 눈에는 왕따팀이라는 낙인이 찍혀 있었습니다. 팀워크에 의문이 제기된 상황에서 주력 멤버 한 명이 빠진 것은 단순한 전력 약화를 넘어 이미지 자체를 무너뜨렸습니다. 팬덤 내부에서도 의견이 갈렸습니다. 이현이가 억울하게 희생된 것이다 라는 주장과 그녀가 갈등의 주범이라 하차한 것이라는 상반된 의견이 대립하며 논쟁은 점점 더 격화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충격적인 것은 이현이의 퇴출이 이영표 감독의 퇴출과 맞물렸다는 사실입니다. 감독과 핵심 멤버가 동시에 자리를 떠나면서 이는 단순한 개인적 사정이 아니라 제작진과 출연진 사이의 근본적인 갈등이 폭발한 것 아니냐는 관측이 힘을 얻었습니다. 이영표가 가진 상징성 때문에 사건의 무게는 더욱 커졌고 도대체 구척장신 내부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이냐라는 질문은 시청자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두가 되었습니다. 결국 이현이의 하차는 단순한 한 사람의 선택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는 프로그램 전체의 신뢰성에 균열을 내고 골때녀라는 브랜드를 흔드는 결정적 전환점으로 작용했습니다. 예능이지만 실제 인물이 참여하는 만큼 그 여파는 단순한 방송 분량 이상의 무게로 다가왔습니다. 대중은 이제 단순히 프로그램을 즐기기보다 그 이면에 어떤 갈등과 진실이 숨겨져 있는지에 더 큰 관심을 두기 시작했습니다. 구척장신팀 내부의 왕따 논란과 이현이의 돌연 하차가 이어진 가운데 골때녀 전체를 뒤흔든 또 하나의 불씨는 바로 조작 논란이었습니다. 시청자들은 방송된 장면과 실제 경기력 사이에 괴리가 있다는 점을 지적하기 시작했습니다. 특정 장면은 과도하게 부각되고 또 어떤 장면은 의도적으로 삭제되거나 편집된 듯한 느낌을 준다는 것입니다. 단순한 예능적 연출이라고 보기에는 지나치게 편향된 편집이 반복되자 팬들 사이에서는 이 프로그램이 진정한 스포츠 예능이 맞는가 라는 의심이 커졌습니다. 특히 문제가 된 것은 경기 결과와 편집 방향이 정반대로 느껴졌던 사례들이었습니다. 어떤 경기에서는 실제로는 팀 전체가 분투하며 좋은 경기를 펼쳤음에도 방송에서는 실수 장면만 부각되어 실력 없는 팀으로 묘사되었고, 반대로 다른 팀은 극적인 승리의 주인공으로 편집되어 서사적 주인공으로 부각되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구척장신팀과 이영표 감독은 자연스럽게 희생양의 위치에 놓이게 되었고 왕따 논란과 맞물리며 의혹은 더욱 증폭되었습니다. 이영표 감독의 이름이 거론된 이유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는 선수 시절부터 정직한 플레이어라는 별명으로 불렸을 만큼 청렴한 이미지의 소유자였습니다.
그런 그가 조작 의혹의 중심에 서게 되자 대중은 쉽게 납득하지 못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영표조차 제작진의 의도에 휘둘려 편집의 피해자가 된 것이라고 두둔했고, 또 다른 일각에서는 감독으로서 편집 방향과 제작 과정을 몰랐을 리 없다며 책임론을 제기했습니다. 결국 그는 본인의 의도와 무관하게 프로그램의 신뢰성 붕괴와 함께 이름이 거론되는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조작 논란이 단순히 시청자들의 오해 차원을 넘어 언론기사와 전문가들의 비판으로 이어졌다는 점입니다. 일부 칼럼에서는 예능적 재미를 위해 현실을 왜곡한다면 이는 출연자의 명예를 훼손하는 행위라며 프로그램 제작진의 윤리의식을 정면으로 비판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 역시 스포츠는 본질적으로 공정성과 진정성이 핵심인데 이를 희화화하거나 편집으로 왜곡한다면 스포츠 예능이라는 장르 자체가 무너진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시청자들의 반응은 날카로웠습니다. 방송 게시판과 에스엔에스에는 차라리 각본 예능이라고 솔직히 밝히라. 스포츠맨십을 내세우면서 이런 식으로 조작하는 것은 배신이라는 성토가 이어졌습니다. 일부 팬들은 구체적인 장면들을 모아 비교 영상까지 만들어 공유하며 제작진의 편집 의도를 폭로하는 움직임까지 보였습니다. 이렇게 조작 의혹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사회적 논란으로 확산되었고 프로그램의 신뢰도는 급속히 추락했습니다. 이영표 감독의 퇴출은 이 시점에서 하나의 상징적인 사건으로 해석되었습니다. 제작진이 책임을 출연진에게 전가하기 위해 그를 내세운 것인지 아니면 실제로 그가 조작 논란과 무관하지 않았는지는 여전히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대중은 한 가지 사실만큼은 분명히 인식했습니다. 골때녀가 내세워온 공정성과 스포츠 정신이 심각하게 훼손되었다는 점, 그리고 그 피해가 고스란히 출연자들에게 돌아갔다는 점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프로그램은 단순한 예능을 넘어 한국 예능계의 구조적 문제를 드러내는 대표적 사례로 떠올랐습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히 한 팀의 불화나 개인의 하차를 넘어 한국 예능 제작 시스템 전반에 대한 근본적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구척장신팀의 왕따 논란, 이현이의 돌연 퇴출, 그리고 이영표 감독까지 휘말린 조작 의혹은 골때녀라는 프로그램이 내세웠던 가치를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예능과 스포츠의 결합을 표방하며 신선한 시도로 주목받았던 이 프로그램이 결국 사회적 신뢰의 시험대에 서게 된 것이죠. 무엇보다 충격적인 것은 시청자들의 믿음이 한순간에 무너졌다는 점입니다. 예능 프로그램이라 해도 기본적으로 스포츠 정신과 공정성을 내세운다면 최소한의 진정성과 투명성이 지켜져야 합니다. 그러나 이번 사태는 제작진의 편집과 연출 방식, 출연진 간의 갈등 조율 부재, 그리고 그 책임을 누가 져야 하는지 불명확한 상황을 모두 드러냈습니다.
결과적으로 대중은 더 이상 방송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 이면에 어떤 기획과 조작이 숨어 있는지를 먼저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이 갖는 또 다른 의미는 스타 출연자들의 이미지 관리와 방송 시스템 사이의 균열입니다. 이현이처럼 방송과 패션, 모델계를 넘나드는 인물은 프로그램에서 얻는 노출 효과가 절대적이지만 동시에 논란이 발생했을 때 돌이킬 수 없는 타격을 입습니다. 이영표처럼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와 도덕성이 중요한 인물도 예능 구조 안에서는 하루아침에 논란의 중심으로 밀려날 수 있음을 이번 사태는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즉, 개인의 명성과 경력이 방송 시스템의 불투명성에 의해 무너질 수 있다는 불편한 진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시청자와 사회가 분노하는 이유는 단순히 구척장신팀의 내부 갈등 때문이 아닙니다. 이는 곧 한국 예능은 어디까지 연출을 허용할 것인가, 출연자의 인권과 명예는 어디까지 보호되는가 라는 구조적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를 예능 제작 관행이 바뀌지 않는다면 언제든 또 다른 희생자가 나올 수 있다는 경고 신호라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방송계에서는 골때녀 사태 이후 출연자 관리와 편집의 윤리에 대한 내부 논의가 활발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대중의 선택입니다. 프로그램이 아무리 화제성과 긴장감을 추구해도 시청자들의 신뢰를 잃는 순간 모든 가치는 사라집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논란을 넘어 방송의 신뢰성과 스포츠 정신, 그리고 예능의 미래를 고민하게 만드는 사회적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앞으로 골때녀가 어떤 방식으로 위기를 극복하고 시청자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지는 여전히 불투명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이번 사태가 한국 예능계 전반에 뼈아픈 교훈으로 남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제 대중은 단순히 웃고 즐기는 예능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진실성과 책임 있는 제작, 그리고 출연자에 대한 존중을 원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영표와 이현이의 퇴출, 구척장신팀의 붕괴는 한 프로그램의 위기를 넘어 한국 방송계 전체가 직면한 거대한 과제를 드러낸 사건입니다. 신뢰를 잃은 방송이 얼마나 빠르게 무너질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사회적으로 얼마나 큰 파장을 불러오는지를 보여준 이번 사태는 앞으로 오랫동안 회자될 충격적인 사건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